진짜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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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응.
진짜로?
장사해.
편의점에서. 자, 음악 공방 오랜만에 먹방은 아니죠. 뭐 술 먹방?
술방, 술방.
술방이죠. 이런 거 하나 찍게 됐는데 왜 이런 걸 찍게 됐냐? 저작권이 없는 방송들을 그래도 좀 몇 개 좀 해봐야겠다 싶어서. 그리고 요즘 20대들은 많이 하는데 40대도 알겠다. 50대, 60대들은 잘 모르는 하이볼의 세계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이볼을 지금 3개를 들고 나왔어요.
천호 처음 보는 겁니다.
자, 이거는 김창수 하이볼.
김창수 하이볼. 어.
그래서 디케는 나보고 언제 이런 걸 인수했냐.
자체적으로 만든 거야?
오, 만들었다니까요, 진짜.
진짜로?
그럼. 그건 이제,
아, 이 물건 있는 데다 이거 뭐 붙인 게 아니고?
음, 음.
오, 진짜?
대단하지 않아?
야, 진짜?
일단 세 가지 맛이 있어요. 요거는 오리지널 맛이에요. 김창수 하이볼
형, 그 저기 산삼 따온 거 있잖아.
응.
그거랑 막 연구 많이 해갖고.
오리지널.
진짜?
자, 두 번째 진저.
형은 저기 설명하시라 그래.
진저는 아시죠? 무슨 맛인지?
우린 딴 얘기하고
아니, 그럼
진저는
있어.
이거, 야, 이거 촬영 끝나고 술 좀 줘.
생강이에요. 생강맛.
집에 가서 먹게.
저 있잖아.
그러니까요.
아, 집에 가서 먹게.
편의점 가면 팔아.
어, 진짜로?
장사해야지.
편의점에서 사온 거 아니야.
진짜?
응.
와.
그 형 편의점에서 할인해줘 50%.
세 번째 맛 얼그레이. 얼그레이 다 아시죠?
이게 갖고 가면 할인해 준다고?
안 되겠다. 정리를 좀 해야겠다. 정리를 해야겠어.
진짜?
김창수라는 유명한 위스키 장인이 있어요. 내가 아니야. <laughs> 동명이인이야, 동명이인.
아,
<laughs>
이씨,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야, 그래, 너 진짜 대단하다 그랬는데, 와.
어쨌든 맛은 세 가지예요. 봐.
예.
오리지널, 진저, 얼그레이.
생강. 얼그레이는 뭐예요?
티죠, 얼그레이 티.
아, 티.
얼그레이 티 있잖아요.
아.
그.
모르잖아.
일단 민증 까야 되겠는데? 19세 미만은 안 된대.
아이씨, 내가 얼굴로 되는지 믿지만 얼굴 보면 19세 말이 되냐.
<laughs> 얼굴이 49. <laughs> 일단 하나씩 따서 잔에다 따라서 한번 맛을 볼 거예요.
오케이.
일단은 오리지널 설명을 좀 한번 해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알코올은 6도예요.
어, 맥주네.
6도.
그냥 맥주 스타일이네요.
6도. 6도에다가 355ml 들어있네. 355ml.
아, 지금 500ml는 줘야지.
그래서 이거 맥주인 줄 알고 그냥 한 캔 쫙 그냥 원샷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위스키 원액 들어가 있어요. 스코틀랜드산 뭐 이런 거 들어가 있네요. 올리고당.
그게 보여요?
야, 이게 안 보여?
선글라스 껴서.
<laughs> 선글라스 꼈구나. <laughs> 당연히 안 보이지.
한 병에 6,000원인데 지금
이거 6,000원이 하나? 야, 못 사 먹지.
아, 그래도 세트로 이렇게 안 하나?
세트라면 두 개 사면 각각 5,000원.
이게 하나가 가격이 좀 세요.
가게 가면 하이볼 팔면 그거 한 7, 8천 원 하거든. 10,000원짜리 하는 데도 있고.
아,
참고로 하이볼이 몇 개 있잖아요. 그죠? 짐빔 하이볼도 있고.
예, 예, 예. 뭐 아직 인기 많죠.
원래는 6,500원인데 지금 행사해갖고 두 개 사면 5,500원.
음.
5,000원.
나이 먹으니까 귀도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
따볼게요. 오리지널부터.
오케이.
기본적으로 탄산이 있죠?
예.
따라 보겠습니다.
어우, 좋은.
자, 이건 오리지널 현재 김창수 하이볼.
이거 딱 그건데 근데 옅으네요 좀.
색깔은 약간 갈색.
아, 건배하는 거예요? <laughs>
야, 이게 무슨 맛이냐? 난 모르겠는데.
위스키맛 나왔나? 위스키맛 나죠 지금.
아, 이거 나는 안 맞는데. 이게 무슨 맛이냐?
아니, 나도 이거 안 맞아. 사 먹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별로야.
자, 이번에 그냥 먹을 수 없어서 안주를 하나 구했는데, 자, 바조는 버버리래, 버버리.
버버리, 베리, 버버리.
벌, 벌, 벨, 벌, 벌.
<laughs>
<laughs>
<laughs> 벨하고 벌하고 중간에 봐 한번.
Beer.
네, 그렇지, 그거야, 그거.
<laughs>
<laughs> 그거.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한번 핸드폰을 찾아서 소리를 내봤어요. 불어예요, 불어.
아, 버러, 버러.
버터란 얘기인데, 불, <laughs> 뭐, 하여튼 그래.
Beurre.
감자칩이에요.
이런 걸 젊은 애들이 많이 먹는다는 거야.
예.
이 맛을.
원래는 먹태깡을 살라고 그랬어요. 근데 먹태깡이 없어.
아,
이거 무슨 참기름 냄새가 나?
참기름 맛이에요.
아.
그러네. 두 번째 거 까보세요.
나는 이게 처음에는 거부감이 생기는데 먹다 보면 괜찮아, 이게.
아, 처음이라 그런가?
그냥 홀짝홀짝 먹기에.
우리는 소주 팔아 그런가 봐.
처음엔 좀 이상한데 홀짝홀짝 마시기엔 맥주보다 나을 것 같은데 이게.
이상해. 그래?
게토레이 이런 저기 스포츠 음료 있죠? 거기다가 뭘 탄 것 같아, 약간 느낌이.
아,
딱 좋은 게 소주를 좀 타면 될 것 같아. <laughs>
아,
두 번째 먹어봐. 더 맛있어.
굉장히 밍밍해. 이건 사 먹지 마세요. 이건 별로야.
아니야, 이거는 호불호가 갈리는.
소주파는 이거 아니야.
어떤 자리에서 맥주 홀짝홀짝 하는 것보단 이게 나아, 사실은.
희한한 맛이네.
그리고 이제 맥주 같은 거 따라 놓으면 거품 생기고 잖아. 근데 이거는 딱 해서 그냥 홀짝홀짝 먹는.
그러니까 약간 음료수 같은 느낌도 있긴 있어요.
표현을 못하겠네, 이 맛 표현을.
아니 그냥 찝찝해. <laughs>
술 광고는 안 들어올 거야 아마.
아, 그런 목적이 있는 거야?
아, 당연히.
그럼, 야, 그럼 내가 이렇게 이 표현을 이렇게 안 했지.
그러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다시, 다시.
야, 처음부터 다시 해야지.
야, 그거 진짜 그 얘기를 해줬어야지.
나는, 씨. 야, 나
괜히 하겠어 이거를?
<laughs>
솔직하게 얘기해라 그래갖고 나는 지금.
별로 표현도 안 하고 끝내면 이제 바로 비유라던가.
아니 근데 하여튼 우리는 우리 과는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게 끝맛은 괜찮네요.
아, 뭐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바뀌냐. <laughs>
깔끔하지?
깔끔해.
<laughs>
<laughs> 애들이 좋아할 맛, 난 애들하고 맞나 봐.
이게 근데 희한한 게 먹을 때는 아무 부담 밍밍하고 그런데 위스키가 들어있잖아. 그 나중에 위스키의 맛이 살짝 올라오면서 취기도 살짝 올라와. 이게 희한해.
요 희한한 요 향만 없으면 그냥 이상한 향.
그 위스키 향 때문에 그래요. 위스키.
그러니까 형이 향에 좀 취약하잖아요. 안 좋아하잖아요. 나도 위스키 향 되게 싫어하거든. 차라리 근데 여기다가 조금 달게.
소주
살짝 취기가 올라오는데? <laughs> 위스키가 한 잔 스트레이트로 먹으면 굉장히 독하잖아 그게.
근데 나 이게 해장이 되는데?
독하죠.
근데 이렇게 살짝 섞어 먹으니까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거 맛도, 아, 이거 어디서 많이 <laughs> 먹어본 맛인데 희한하네.
이거 저거잖아. 삼겹살 기름장 찍어 먹는 그 맛이잖아. <laughs> 삼겹살 기름장 찍어 먹는 그 맛. 짭짤한 거보다 오히려 나은 것 같은데 이게.
얘는 좀 이상해. 식성이 좀 맛이 좀.
나는 감자칩 너무 짠 거 요즘 많이 나오니까.
과자막 참 희한하다 정말.
그러니까 김 먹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희한해.
두 번째 김창수 하이볼 진저. 진저 농축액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진저 농축액이 0.099. 야, 이게 뭐 스쳐
0.09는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없다는
예, 그러니까.
지나간 건데. <laughs> 그것도 싹 뺀 건데.
이렇게.
<laughs> 미리수는 똑같아요. 근데 얘는 알코올이 4.5도네요.
야간에.
얘보다 오리지널보다 약해요. 오리지널 6도인데 얘는 4.5도.
약해 약해. 약해. 얼른 맛보죠?
또 한번 따보겠습니다.
예.
일단 탄산이 이건 아까보다 덜한 것 같은데?
탄산 소리.
살짝.
자, 탄산이 근데 거품 맞는데?
맞네, 이거는. 아니, 싹 없어지네, 금방. 그래, 맥주같이 오래 가진 않네.
자, 먹어봅시다.
Cheers. 색깔은 같아요.
색깔이 조금 더 진하지 않나? 비슷하나? 어때? 아까 오리지널에 비해서
좀 순한데?
생강 조금,
약간 좀
살짝 나지?
진짜 조금.
나긴 나냐?
나긴 나요. 그리고 소주는 약간 알코올 맛이 조금 있는데 이거 없잖아요. 향이 뭐 이런 게.
어때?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 모르겠고 이게 왜 6,000원씩이나 받는지 나는 아니
<laughs> 차이를 모르겠어? 가격에 꼽혔네 지금.
이거는 오리지널에 비해서 알코올 도수는 비슷한데요.
똥
아니 좀 약해. 약한데 나는 개인적으로 얘가 더 나은데 진저가.
그냥 나 광고 안 찍어. 별로야. <laughs>
궁금한 게 이게 젊은 애들이 이걸 좋아해?
예, 위스키 좋아하는 데는 많이 먹어요.
젊은 애들은 술을 시키잖아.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하이볼을 다 시켜. 하이볼이 처음 먹을 때도 있고 나중에 입가심을 먹을 때도 있는데 거의 다 시키더라고 보면. 오리지널은 알코올 그 위스키 향이 더 강한데 얘는 진저는 위스키 향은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데 잘 믹스가 됐어. 진저 향하고 잘 믹스가 돼갖고 오히려 나는 진저가 더 느낌이 난대요. 어차피 둘 다 밍밍하거든. 밍밍한데 얘는 위스키 향이 더 강하고 얘는 위스키 향이 거의 안 느껴지면서 진저 향이 나니까 오히려 더 하이볼로는 얘가 더 나은 것 같아 느낌이 나는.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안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예.
나랑은 안 맞지만 그래도 무슨 맛인지는 표현을 해줘야죠.
그냥 안 맞는다는 게 맛이 없다는 거지 뭐 이게 무슨 맛인지 도대체 감을 못 잡겠다는 거야. 처음 보는 희한한.
근데 사실 소주도 무슨 맛을 먹어?
아, 소주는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소주가 익숙해져서 그런 거예요. 소주가 익숙해서. 만약에 우리 처음에 술을 먹을 때 이거부터 먹었어 봐. 그러면 이거 먹다 소주 먹어.
아, 그렇게, 아, 당연히 그렇겠지.
그러면 소주가 이거 뭔 맛이야 막 이럴 거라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희한한 맛 많이 나고 막 냄새 나고 이런 거 말고 깔끔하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나는 그런 것 같아. 나는 스타일이 그냥 음식을 먹어도 그 음식 맛이 나야지 여기 뭐 양념을 하거나 뭐 이래갖고 그게 좋지.
본연의 맛.
막 첨가해고서 막 그런 거는 나는 개인적으로 예.
아, 믹스된 거 싫다.
나는 그래요. 나는.
메로나, 빠삐,
아, 그건 달잖아.
아니 근데 좀 더 달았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뭐, 아, 나 특색은 없어요. 개인적으로.
차라리 달았으면 좋겠어.
자, 그나마 진저는 그런데, 야, 이 얼그레이는 진짜 세 번째.
알코올이 쓰레기통 주는 거잖아.
이거 확 먹으니까 또 맛이 틀리네.
그래요?
성견지명이 있네.
예, 확 먹으니까 또 맛이 틀리네.
한 방에 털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런가 봐요. 확실히 우리 소주파야. <laughs>
자, 이것도 한번 따보겠습니다. 따보기 전에 설명. 도수는 진저랑 똑같네요. 4.5%. 똑같은 들어갔는데 맛만 얼그레이 향이고 얘는 진저 향인데 얼그레이가 들어간 게 아니라 얼그레이 향 0.019%.
얼그레이는 몇 프로 들어가 있어요? 향. 더 적어?
이거는 얼그레이가 들어간 게 아니라 얼그레이 향. 따보겠습니다.
진짜 이거 보면 애들이 재미없다 그러겠다. 이 노인네 셋이서.
왜 날 노인
애들은 이거 안 본다니까. 애들은 하이볼 맛을 다 알잖아요. 근데 우리 40, 50대들 이상들은 하이볼 누가 먹겠어요, 이거를? 그래서 못 먹어본 사람들을 위해서 맛을 우리가 평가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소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안 좋아할 것이고, 나같이 맥주나 뭐 이렇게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충분히 먹어볼 만한 어떤 그런 따보겠습니다.
근데 술은 뭐든지 여자랑 먹어야 맛있어?
과도한 음주는 건강을 해칩니다.
여기 편집.
아, 왜?
여성이라고 표현해 주세요.
아니, 솔직한 얘기를 하는 건데 여자 싫어? 아니, 그런 거 좋아해 사람들.
아니 단어 선택에
솔직한
여성이라고 해주시라고요.
그 여성들, 그러니까 남자들끼리 먹으면 별맛 없어. 같이 여성들하고 섞여서 먹어야 이게 맛도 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 디케는 술 자체보다는 분위기.
분위기, 분위기, 분위기.
그렇지. 그런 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진짜로 술은. 그지?
여성분이 소주 말고 저는 김창수 하이볼 먹을래요. 그러면 김창수 하이볼 먹을래.
나는 먹지. 김창수 하이볼 먹지. 오빠는 김창수 하이볼. 나도 김창수 하이볼. <laughs> 맛이 없다는 거지 뭐. 이게 무슨 맛?
어쨌든 뭐 세 번째 얼그레이 맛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릅니다.
아니 그냥 예. 예.
자, 일단 좀만 주세요.
벌써 향이 <laughs> 얼그레이 향이 확 나온다. <laughs>
비슷해 다.
야,
난 잘 모르겠어 솔직히.
아, 저기 Cheers.
색깔이 좀 진한데?
이건 좀 진해졌다.
얼그레이 향이 싹 나네.
뭐야? <laughs> 진짜
난 한꺼번에 털라 그래서 한꺼번에 털, 그래 좀 한꺼번에 털 그나마 좀 낫다.
미치겠다. 맛을 보니까 은밀하니까 이상하네. 그치 형? 소주 같이 마시는 게 낫지.
그냥 털어야 돼.
소주 그 맛보면 되게 이상하잖아. 근데 툭 털면 괜찮잖아.
이게 술 다예요? 하이볼이 세 종류예요?
김창수 하이볼에서는.
세 종류?
이거 말고 짐빔 하이볼도 있는데, 짐빔 먹어봤어요?
안 먹어봐.
짐빔도
저는 이제 그 가게에서 파는 짐빔 하이볼을 먹어봤죠.
짐빔이 위스키인데 짐빔은 굉장히 특유의 그 향이 있어. 호불호가 확 갈리는 향이 있다고.
우리 저번에 목동에서 먹었던 그게 하이볼이야? 여자들 먹었던 거?
어떤 여자?
아, 미안해. 너무 많아서 지금.
사케도 있어 혹시 맥주? 나온 거?
왜 사케도 오늘 가져온 건 없는데 후보 중에 있긴 있어요.
예, 있겠지? 그래 보면 continue 사케 그거 딱 한번 해야겠다.
일본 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네, 사케도 있어요.
왠지 있을 것 같아.
순위를 골라봅시다. 도토리 키재기지만 오리지널, 진저, 얼그레이.
그리고 얘도 해.
1, 2, 3.
1, 2, 3.
응.
오, 얼그레이가 나왔다고?
1, 2, 3. 응.
특이하네.
지금 얼그레이만 유일하게 원샷 하셔서.
<laughs> 뭔 맛인지 모르는 거야?
1, 2, 3. 그냥. 응.
자, 빠조는 동반 3등.
동반 3등. <laughs> 동반 3등.
순위를 못 매긴다.
1등이 없어.
그래도 그 중에서 도토리 중에서도 키를 재는 건데.
예. 예.
나는 순위를 고르자면은 진저 1등, 2등 얼그레이, 3등 오리지널. 진저는 제일 부담이 없어요. 이 셋 중에서 먹었을 때 편안한 느낌인데 얼그레이는 차 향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살짝 부담감이 있고 얘는 위스키 향이 너무 강하게 올라와요.
자, 제가 이제 칵테일을 만들어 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아니야, 조금씩만 드셔.
아이, 됐어.
세 개 다 섞어서
그렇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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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럼 괜찮을 것 같아요.
딴 거 먹자.
한번 먹어보고 일단.
아, 먹어요.
응?
이게 조금씩, 이게 오리지널이잖아.
오늘 이거 하이볼 특집인데 이거 지금 <laughs> 오리지널.
오리지널. 바조 스타일의 칵테일을. 자,
자, 섞었어요. 잘 말았어요.
이게 낫다, 이제.
진짜 난데?
뭘 <laughs> 똑같은데, 이씨.
<laughs> 근데 희한하게 우리가 세 가지 맛을 다 먹어봤잖아. 세 가지 맛이 다 나네. 야, 희한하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광고는 한 100년 후에 들어오겠다. <laughs>
진짜 좋아하는 걸 한번 하면 액션이 틀리지. 다음에 뭐 중국 특집도 하나요?
오, 빼가. <laughs> 좋아, 좋아.
내가 하나 할 수 있어. 집에 좋은 술 하나 있어요.
중국 특집.
제일 좋은 술이 소주야. <laughs> 참이슬.
근데 좋은 거 비싼 거 해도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술은.
그죠.
아,
이런 걸 이제 편의점에서 쉽게 우리가 살 수 있는 거니까.
저는 그냥 카스 먹겠습니다. 맥주.
자, 오늘은 김창수 하이볼 세 가지 맛을 먹어봤는데 오리지널, 진저, 얼그레이. 사실 소주에 익숙해져 있는 50대 이상의 분들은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런데 소주가 좀 역하고 안 맞는 분들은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이게 여성들을 위한 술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근데 하이볼이라는 술이,
그죠? 그렇지. 특히 여자들은 소주 잘 안 먹잖아요.
근데 이거 많이 드시면 안진뱅이 돼요. 적당히 즐기시면 됩니다. 과도한 음주는 건강을 해칩니다.
여기 써 있잖아요. 지나친 음주는 뇌졸중, 기억력 손상이나 <laughs> 치매를 유발합니다. 임신 중에는 기형아 출생 위험을 높입니다.
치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는 사케로. 아니요, 뭐 막걸리도 뭐 그것도 괜찮아.
아니, 일본 술이 병이 없어요? 딱 나는 맥주도 개인적으로 병으로 된
팩도 있잖아요, 팩도.
병맥주가 낫지.
거, 병으로 된 거 이렇게 따라서 러브샷도 한 번씩 하고.
맛있지, 병맥주가.
게스트를 한 명씩 부릅시다.
내가 진작에 그 생각을
여자 게스트. 그러니까 답답해. 니들은 이거 하는 거 보면 진짜 답답해.
김감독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진짜 답답해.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해서 뭔 재미가 나오고 무슨 분량이 나오겠냐고 솔직히 얘기해서.
이런 거 말고 여자를 섭외해요라고. 사심이 굉장히 많은 실망인데.
아 그거 아니야. 난 아니 진짜 아니야.
자, 그럼 다음번에는 어떤 먹방을 하든 간에 게스트 한번 모십시다, 그럼.
진짜 아니야. 그러니까 게스트라
오케이.
아니 그러면 저기 방송 때 한번 초대 한번 저기 누가 한번 나오시라고 해야 되겠는데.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좋은 아이디어. Good idea.
그래 이렇게 맨날 칙칙한 애들 셋이서 뭔 재미냐?
자, 그러면 다음번에는 더 괜찮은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자,
지금까지 음악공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채널로 19금 술 그런 채널 하나 만드실래요?
나? 아니야. 나 이런 게 좋아. 이러시죠? 다 끝났는데.
그러면 진짜 <laughs> 소주 먹으러 갑시다.
아, 뭐 빈속이 아주.
아직 찍고 있는 거야?
아니 뭐 혹시나 있으니까 찍긴 한데
에필로그.
아, 그래?
하셔도 돼요. 끝내시고.
끝. 에이, 지금 뭐야 이게?
아, 좋았어. 다음에 게스트를 여자로 한번.